천구백칠 년 여름 이후 한반도 전역에서 전투가 격화되자 일제와 친일 관리들은 의병을 폭도라 부르며 대대적인 공세를 핀다. 항쟁이 장기화되자 민긍호 부대는 본격적인 유격대 활동에 돌입한다. 천구백팔 년 이월 혹한기 동안 치악산 인근에서 전열을 정비하고 있던 중 천구백팔 년 이월 이십칠일 일본군이 공격한다. 민긍호 의병장 부대와 일본군은 치열한 혈전을 벌인다. 이십칠일에 이어 이십구일 오전 일본군과 또다시 접전이 있었고 스무 명의 의병이 전사한다. 민긍호 부대는 타격을 입고 인근 지역으로 흩어져야 했다. 교전이 벌어졌던 원주시 강림면 일원에선 아직도 당시 전투에 관한 생생한 증언들을 들을 수 있다.
이렇게 여기 왔단 말이에요. 왔는데 에, 그날 밤에 음료, 음력으로 종을 따래요, 그때.
이틀 동안의 격전을 치룬 민긍호 장군은 부하 몇 명과 바로 이 집에 잠복해 있었다.
그때 당시에 이 동네 구장이 심씨라 그래요. 심씨. 심구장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밀고를 했다고 그래요. 여기 이제 의병들이 여기 와 있다. 여기서 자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접전이 벌어진 거죠. 그, 그 다음에 의병들이 그 심씨라는 구장을 붙잡아다가 요 밑에 모뚜기에다 세워놓고서 대창으로 찔러서 죽였다, 이렇게 전해져 내려와요.
결국 민긍호 장군은 접전 끝에 체포당하고 만다. 민긍호 장군을 호송하던 일본군은 강림 오리의 한 주막에서 숙박을 한다. 그런데 그날 밤 민긍호 부대의 의병 육십여 명이 전열을 정비해 일본군 숙소로 은밀히 접근해온다. 민긍호 의병장 구출작전이 시작된 것이다.
하지만 날이 밝기 전에 구출작전을 끝내야 하는 의병들에게 구출작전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의병들의 총공세에 일본군은 포로로 호송하기 힘들다고 보고 민긍호 의병장을 사살한다. 그의 나이 마흔네 살이었다. 원주시 강림면엔 특이한 무덤 하나가 있다. 민긍호 장군과 같이 활동하다 순국한 채 인근 지역에 방치됐던 무명의병 다섯 분의 유해를 모신 무명의병총이다.
그래서 민긍호 의병장은 뭐 결국 순국을 했습니다마는 어, 그때 당시에 이 희생당한 그 의병들 어, 다섯 분을 이 자리에다가 이제 모신 그런 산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 지금 산소에 있는 분들은 다섯 분밖에 안 되지만은 이곳 산하 군데군데에는 도처에는 당시에 희생당한 그 의병들의 시신, 시신들이 이름 모를 어, 의병들이 되겠습니다만은 이분들의 어떤 그 존재가 아직도 남아있다고 봐야죠.
평화로운 시절 나라는 왕과 벼슬아치들의 것이었다. 하지만 망국의 위기에 국가를 책임진 사람은 이름 없는 백성들이었다. 의병, 그들은 불길처럼 일어나 전설이 돼 사라졌다.
나라가 위태로울 때 그 위태로운 나라를 건지려고 어, 살신성인한 그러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당연히 의로운 군대, 그래서 의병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죠. 그래서 백암 박은식 선생은 의병을 이름해서 에, 우리나라의 국수다, 나라의 정신의 엑기스다, 에, 나라의 핵심이다, 에, 이렇게 국수라고 표현을 했어요. 에, 그게, 그게 당연한 이야기죠.
민긍호 장군이 순국하자 일곱 살짜리 딸과 두 살짜리 아들은 엄마의 손을 잡고 북만주로 탈출해야만 했다. 백 년에 걸친 길고 긴 유랑의 시작이었다.
И вот они каждую неделю меняли место. Это с Японии шпионы специально следили семью, да, чтобы уничтожить семью Мингэнхо. И им приходилось место жительства менять.
국내 무장 세력들과 연결을 시도하고 있던 안중근 의사가 남은 가족의 만주 생활을 보살펴주었다. 하지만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하자 민긍호의 유족들은 다시 피신을 한다.
Когда Анчугуна убили, да, японцы, тогда, когда очень трудно стало, трудно стало, они и вот эти японцы преследовали, да, и они потихонечку уехали в Приморский край. Вот. Тоже потихоньку. Вот. А тут уже они сами жили самостоятельно.
서른에 남편을 잃은 민긍호의 부인과 아들 민영욱의 연해주에서의 삶이 자리를 잡은 천구백삼십칠 년 또다시 위기가 닥친다.
тридцать седьмом в душном товарном вагоне корейские дети не подозревали, что многими годами спустя на гостеприимной казахской земле они построят свой первый дом, обретут родину, родят детей и будут
소비에트 정부가 한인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시킨 것이다. 민긍호의 손자 안톤과 손녀 알렉산드라는 터울이 열네 살이나 된다.
Абсолютно условий не было. Врачи, ну, не, даже не приходили. Ну, да, без врачей как лечить? Ну, в общем, умерли. Пятеро умерли, братишки, сестренки.
모진 시련 속에 민긍호의 아들 영욱은 홀어머니를 모시고 척박한 중앙아시아에서 의병장의 후손이란 자부심으로 버텨냈다.
любить их. История обнажает все новые факты печальной корейской диаспоры. А наши герои благодарят судьбу за все, что с ними произошло.
네 자녀도 카작족과 슬라브족 속에서 훌륭히 성장했다. 남편과 아버지가 잠들어 있는 땅으로 돌아갈 날을 손꼽아 기다리던 민긍호의 부인과 아들에게 마침내 조선의 광복은 찾아왔다.
Мужу. Вот. И когда э, освобождение получилось, они уже с радостью думали, что поедут туда, да, поедут. Вот, они думали вернуться. А тут получилось так, что Корея разделилась на север и на юг. И уже туда нельзя было ехать. Поэтому очень огорченные они, бабушка с отцом.
알마티시 외곽에 자리 잡은 공원 묘지엔 민긍호의 아들 민영욱과 손자 민안톤, 민로니아가 묻혀있다.
Четыре года когда умерла. Где-то восемьдесят шесть, да. Поэтому, ну,
민영욱은 아버지의 산소가 있는 한국에 돌아갈 수 없자 북한을 통해서라도 돌아가려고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천구백칠십칠 년 결국 이곳에 묻혔다.
손자, 손자, ага. Да, да, казашку, уйгурку взял он, да? А, что-то чуть-чуть. А,
부인도 아들도 손자도 의병장 민긍호가 피를 뿌린 조국엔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다.
네, 조금 미안합니다. 이렇게 한국말 조금 잘 몰라서 미안합니다. 하나, 두 번 온다. 이게 어제요, 우리. 내 손자들 다 데리고, 로자 다 우리 이렇게 오늘 만나져 있어? 우리 다 이게를 같이 오. 그리고, 그리고 이게 동생 료냐도 이게 있지. 그래, 우리까지 언니 같이 둘이 같이 됐지.
한국말을 못하는 걸 왜 당신이 미안해합니까? 당신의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조국을 돌려주었는데 우린 당신이 한국말을 알 기회도 주지 않았습니다.
Такое, ну, явление из поколения в поколение будет передаваться. Это никогда это не прекратится, потому что это дедушка это заслужил, понимаете?